여러분, 우리가 매일 쓰는 돈 있잖아요. 만약에 이 돈이 사실은 우리의 인성을 시험하는 도구라면 어떨 것 같으세요? 지금부터 돈이랑 인간의 본성에 대한 아주 독특하고 어찌 보면 좀 상식에 반하는 그런 철학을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회사 돈을 막 자기 돈처럼 쓰고 빌려간 돈은 슬쩍 잊어버리고 또 친구가 밥 산다고 하면 꼭 제일 비싼 메뉴부터 고르는 사람. 주변에 꼭 한 명씩은 있지 않나요? 과연 이런 돈 씀씀이가 그 사람의 진짜 본성을 보여주는 걸까요? 오늘 우리가 살펴볼 철학은 그렇다고 아주 단호하게 말합니다. 그것도 정말 놀라운 방식으로요.
이 철학의 핵심은 생각보다 아주 간단해요. 돈은 그냥 물건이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를 평가하기 위해서 주어진 일종의 시험지라는 거죠. 그러니까 내 손에 들어온 모든 돈은 사실 너 이 돈으로 뭐 할래? 어떻게 쓸래? 이렇게 묻고 있는 하나의 시험 문제나 마찬가지인 셈입니다.
여기서부터가 진짜 놀라운데요. 이 관점에서는 돈이 생명 없는 물건이 아니에요. 마치 살아있는 존재처럼 자기가 지금 어떻게 쓰이고 있는지 아주 똑똑히 지켜보고 있다는 거죠. 우리 어른들이 돈에 눈이 달렸다 이런 말씀 하시잖아요. 아마 딱 이런 뜻이 아닐까요? 이 철학은 이렇게 말해요. 돈은 기회를 줄 땐 확실히 주지만 한번 걷어가기 시작하면 정말 가차 없다고요.
자, 여기서 돈의 질량이라는 아주 중요한 개념이 나옵니다. 이게 뭐냐면요. 우리가 무거운 역기를 들려면 그만큼의 근력이 필요하잖아요. 똑같아요. 큰 돈을 다루려면 그걸 감당할 수 있는 내면의 힘, 바로 내적인 질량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만약에 이 질량이 부족하잖아요? 그럼 돈은 그 무게로 우리를 짓누르다가 결국 우리 곁을 떠나버린다는 거죠.
자, 그럼 이 시험이 어떻게 진행되느냐? 딱 세 단계입니다. 첫째, 당신에게 돈이라는 시험지가 주어져요. 둘째, 당신이 그 시험지를 어떻게 푸는지, 그러니까 돈을 어떻게 쓰고 있는지를 돈이 조용히 지켜봅니다. 그리고 마지막 셋째, 그 결과에 따라서 당신에게 더 큰 돈이 흘러 들어오거나 아니면 그 흐름이 그냥 뚝 끊겨버리는 거죠.
그렇다면 우리는 이 시험을 어떻게 통과할 수 있을까요? 정답이 뭘까요? 근데 그 해답이 진짜 놀라워요. 돈을 그냥 막 쌓아두는 저축이 아니고요. 현명하게 잘 흐르게 만드는 순환에 있다고 합니다.
이 문장 한번 보세요. 돈은 백성의 피와 같다. 와, 내 지갑 속에 있는 돈을 사회 전체를 순환하는 혈액에 비유한 거예요. 이게 무슨 뜻이겠어요? 내가 돈을 바르게 쓰는 행동이 그냥 단순한 소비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이 사회를 건강하게 만드는 가장 직접적인 방법이라는 어마어마한 책임감을 주는 말이죠.
보통 우리 어때요? 누가 돈을 막 흥청망청 쓰면 쯧쯧 혀를 차면서 저 사람 좀 문제 있네? 이렇게 생각하기 쉽잖아요. 근데 이 철학은 이걸 완전히 다르게 봅니다. 그건 그 사람이 반드시 겪어야만 하는 수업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할 일은 비판하고 간섭하는 게 아니라 그냥 그 사람의 공부를 지켜봐 주는 것뿐이라고 말하는 거죠.
이거 진짜 역설적이지 않나요? 돈을 잃을까 봐 무서워서 막 손에 꽉 움켜쥐고 있으면 오히려 그 돈이 내 손에서 빠져나가 버린대요. 그래서 이 철학은 이걸 어떻게 지킬까? 이걸 고민하지 말고 어떻게 하면 잘 흘려보낼 수 있을까를 고민하라고 계속 강조하는 겁니다.
자, 이제부터는 오늘 내용 중에 가장 도발적인 부분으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바로 빚에 대한 아주 놀라운 관점인데요. 아마 여러분의 상식을 그냥 완전히 뒤엎어버릴 수도 있습니다.
네, 여러분 잘못 보신 거 아닙니다. 이 철학은 이렇게 말합니다. 갚기 싫은 빚은 갚지 마라. 아니, 이게 도대체 무슨 소리일까요? 상식적으로는 진짜 도저히 이해가 안 되는 조언이잖아요.
아니, 빚을 갚지 말라니요? 이건 그냥 무책임하라는 소리 아닌가요? 그쵸? 하지만 이 파격적인 조언 뒤에는 우리가 전혀 생각하지 못했던 깊은 논리가 숨어 있습니다. 한번 같이 들여다볼까요?
이게 절대로 빚 떼어 먹으라는 소리가 아니에요. 그게 아니고 갚기 싫다는 그 마음 자체가 돈을 빌려준 사람과 빌린 사람, 이 두 사람 모두에게 주어진 거대한 숙제라는 뜻입니다. 그럼 만약에 이 숙제를 무시하고 빚을 안 갚으면 어떻게 될까요? 그럼 그 돈은 뭐 사기를 당하거나 아니면 소중한 물건을 잃어버리는 식으로 결국 더 고통스러운 방식으로 나에게서 빠져나가게 된다고 경고합니다. 결국에는 어떤 식으로든 대가를 치르게 된다는 거죠.
결국 이 모든 이야기는 딱 한 가지의 결론으로 이어집니다. 다른 사람 돈 씀씀이를 비난하거나 그 사람의 빚 문제에 간섭하는 걸 멈추고 오직 나 자신의 공부에만 집중하라는 거예요.
이 관점을 받아들이는 순간 돈을 잃었던 그런 고통스러운 경험이 더 이상 실패가 아니게 돼요. 그건 나를 성장시키기 위해서 이 세상이 나한테 던져준 수업 과제가 되는 거죠. 중요한 건 돈 그 자체가 아니라 그 경험 안에 숨겨진 교훈을 발견하는 겁니다.
다른 사람이 돈을 어떻게 쓰는지 막 걱정하고 간섭하는 거 있잖아요. 그건 다른 사람 시험지에 제가 막 멋대로 정답을 적어주는 거랑 똑같아요. 그 순간 원래 나한테 와야 할 좋은 에너지와 기회를 내 발로 뻥 차버리는 셈이죠. 그냥 아, 저 사람은 지금 저런 공부를 하고 있구나 하고 내버려 두는 것. 그게 나를 위한 가장 현명한 길이라는 겁니다.
자, 빚의 정반대편에는 나눔이 있겠죠. 누군가에게 돈을 주고 싶은 마음이 들잖아요? 그러면 계산하지 말고 그냥 주라는 겁니다. 당장은 손해보는 것 같아도 괜찮아요. 이 철학은 마치 우주의 요요 현상처럼 내가 내보낸 것은 결국 나에게 꼭 필요한 형태로 반드시 돌아온다는 깊은 믿음을 바탕으로 하고 있거든요.
자, 이제 이 모든 질문을 우리 자신에게 한번 돌려보면서 마무리할까 합니다. 만약 여러분의 통장 잔고, 카드값, 월급, 이 모든 것들이 오직 당신만을 위한 거대한 수업의 일부라면 지금 당신의 돈은 당신에게 무엇을 가르쳐 주고 있나요? 그 목소리에 한번 조용히 귀 기울여 보시는 건 어떨까요?